식생활은 우리의 건강을 비롯해 음식물 쓰레기 문제와 농촌에 대한 이해 등 사회 전반적으로 많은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바른 식생활 환경이 매우 중요한 건데요. 지금보다 나아질 식생활 환경의 변화를 위해 함께 고민하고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는 그 모임의 장이 있습니다. 미디어가 만들어준 이미지에 따라 사람들이 먹을거리를 고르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스토리가 있고 캐릭터가 있는 음식, 포장이 예쁜 음식 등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요. 이처럼 미디어는 사람들이 음식을 선택하는 데 있어 중요한 영향을 줍니다.
소비자들이 내가 선택하고 있는 그 먹을거리의 그 영양소가 뭔지, 그리고 실제로 맛은 어떤지, 실제로 먹어보고 영양소도 살펴보고, 그리고 이게 어떻게 제조되는지도 먼저 미디어에서 방영되기 전에, 그리고 방영되고 나서라도 관심을 갖고 그에 대해서 좀 관심 갖고.
이번 이야기를 함께한 사람들은 주로 식생활 관련 분야의 활동가들인데요. 다양한 시각에서 우리 먹을거리에 대해 배워보고 이야기도 나누고 고민도 하며 바른 식생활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어디 가서 뭘 먹지?
이번 모임은 식생활교육 전문도서관이 주최한 식생활교육을 생각하는 활동가들을 위한 자리, 바로 식생활 참여자 모임 현장입니다.
라는 생각을 하죠. 그래서 기름을 우리가
식생활 정보가 범람하고 있고 그 속에서 올바른 식생활 정보와 지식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의 수요가 있었고요. 도서관은 이제 그분들에게 올바른 정보와 지식을 제공할 의무가 있어서.
식생활과 관련해 처음으로 진행된 토론 내용은 쿡방과 식생활 교육에 대한 내용인데요. 활동가들은 미디어 속 넘쳐나는 쿡방 속에서 식생활 교육이 받게 될 영향에 대해 함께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쿡방이란 요리하다라는 뜻의 쿡과 방송의 방이 합쳐진 합성어로 단순히 먹기만 했던 출연자들의 모습이 아닌 직접 요리하며 레시피도 보여주는 방송을 말합니다. 쿡방은 재미의 요소를 찾아 요리의 장벽을 낮춘 순기능의 역할이 있긴 하지만 우리 건강에 좋지 않은 재료를 사용하는 등 건강한 식생활을 방해한다는 의견이 많았는데요. 이러한 식생활 환경에서 부모와 사회의 역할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도 함께 나눴습니다.
발렌타인데이 이후에 계속 십사 일마다 데이를 만들어 캐릭터를 넣어가지고 아이들이 많이
바른 식생활과 건강한 먹거리를 지향하는 활동가들이 나눈 식생활 교육 이야기, 십일월까지 식생활교육 전문도서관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진행될 예정입니다.
담배를 피우면서.